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르펜터! 웬투스! 카드의 힘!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르펜터! 카르펜터! 웬투스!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르펜터! 카르펜터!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웬투스! 카르펜터! 웬투스! 카드의 힘! 웬투스! 웬투스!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웬투스! 카르펜터! 카르펜터! 카드의 힘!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드의 힘!
카르펜터! 카드의 힘! 웬투스! 웬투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웬투스! 웬투스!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드의 힘! 웬투스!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르펜터! 카드의 힘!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르펜터! 웬투스! 카드의 힘! 웬투스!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르펜터! 웬투스! 웬투스! 카르펜터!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르펜터! 웬투스! 카드의 힘! 웬투스! 카르펜터! 카드의 힘! 카르펜터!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웬투스! 카르펜터! 카디의 힘! 웬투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르펜터! 카디의 힘! 카르펜터! 카르펜터! 웬투스! 웬투스! 웬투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카디의 힘! 카르펜터! 얼려주지.
영혼을 낚아채주지.
웬투스! 카디의 힘! 웬투스! 카디의 힘! 웬투스!
영혼을 낚아채주지.
카디의 힘! 카디의 힘! 웬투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